뭐 다양한 종류의 전기차들이 있는데 그 전기차들이 이용하는 게 바로 전동기, 모터예요. 그 모터는 어디에도 달려있느냐? 여기도 달려있죠. 선풍기, 에어컨, 청소기 이런 데 달려있죠. 세탁기 이런 데 달려있는 거 전부 다 모터예요. 전기를 재료로 쓰겠다 이거야. 전기를 연료로 쓰겠다 이거지. 근데 선생님 차는 열역학이죠.
한경호.
지구 아프거나 말거나 예비가 모르겠다. 선생님 차는 열역학이, 선생님 차는 엔진이요. 누구랑 똑같이 가는 거냐면요, 내 친구 토마스요. <laughs> 토마스 뒤통수에다가 석탄을 막 퍼넣으면 토마스가 석탄을 막 태워가지고 물을 끓이고 거기서 수증기가 치 나오면서, 맞지? 맞잖아. 수증기가 치 하고 나오면서 그게 막 프로펠러 같은 걸 돌리고 거기에 맞물려서 바퀴들이 돌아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죠? 그게 옛날식 열기관이고 그게 이제 소형화되고 현대적으로 바뀌어서 만들어진 게 엔진. 오케이? 그럼 선생님 거는 재료가 뭐야?
석탄.
석탄, 석유, 화석연료죠?
네.
화석연료를 태워서 열에너지로 바꾸고 그 열에너지로 인해서 가스가 생기고 그 가스의 어떤 그 팽창하는 힘을 이용해서 바퀴를 돌리는 이런 스타일의 엔진이라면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건 테슬라. 전기하고 자석이 재료로 들어가. 이 두 가지 재료가 있어야 돼. 이게 연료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뭐 할 거야? 운동할 거야. 오케이? 동력을 얻을 거야. 돌아가는 걸 얻을 거야. 오케이? 그게 전동기. 그럼 거꾸로 전기를 만들 줄도 알아야지. 전기를 만드는 건 뭐야? 발전기. 그 전동기랑 발전기 요 두 가지 배우는 게 이번 시간 목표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말인데 어디 한번 전기의 기본 3요소부터 이야기해볼까? 전기의 기본 3요소. 기본 3요소가 누구예요? V, I, R이죠? V가 뭔데? V는 전압, I는 전류, R은 저항이에요. 전압은 뭐라 그랬어, 힘이?
전기.
어? 전기적인 어떤 파워, 전기를 흐르게끔 하는 원동력이라 그랬지? 누가 가지고 있는 거야, 전압은? 건전지가 가지고 있는 거야. 또는 전원장치가 가지고 있는 거야. 우리 집 전원장치는 몇 볼트야? 220볼트. 저 콘센트가 가지고 있는 힘, 그게 전압이야. 됐어? 그런데 전류는 뭐야? 이 건전지 때문에 또는 전원장치 때문에 생기는 도선에 흐르는 전기의 흐름.
전하의 흐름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는 전류의 방향을 플러스에서 어느 방향으로? 마이너스 방향으로 흐른다 라고 약속해서 쓰기로 했어. 이건 우리의 약속이니까 잘 지켜야 돼. 오케이? 아시겠어요?
네.
네. 저항은 그럼 뭐야?
방향.
사실 저항은 공기 저항도 있고 뭐 공기 아니어도 도선이어도 있고 저항은 어디에나 있지. 어디에나 있지만 특히 누가 가지는 거냐? 큰 저항들은 누구냐? 얘네들이야. 전구, 선풍기, 에어컨 얘네들이 큰 저항이야. 저항들은 뭐를 방해하고? 전류를 방해하고 그로부터 에너지를 얻어서 다른 일을 하지.
방해.
전기로부터 에너지를 얻어서 빛을 내지. 전기로부터 에너지를 얻어서 움직이지. 동력. 그치? 응. 전기로부터 에너지를 얻어서 빛도 내고 소리도 내지. 핸드폰. 그치? 이런 일을 하는 애들이 전부 다 저항이야. 그러니까 누구야? 전기 기구들이 저항이야. 물론 공기 저항도 있어. 근데 큰 저항들 말이야. 대표 저항들은 전기기구들이야. 아주 큰 저항들은 전기기구들이 저항이라고. 됐어? 자, 그럼 얘네 셋의 관계를 얘기하는 공식이 뭐라고? V는 IR이라고? 이거 관계식이라고 부른다 그랬지? V와 IR 얘네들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 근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도선의 연결이 직렬인 경우와 병렬인 경우에 조금 달라져. 그치? VIR이 어떻게 달라져? V는 언제 일정이야? V는 병렬일 때 일정이야. I는 언제 일정이야? 직렬일 때 일정이야. 마지막 R은 일정할 때가 없어. 3옴, 6옴이면 전체 저항 얼마야? 9옴이야. 그런데 이렇게 3옴, 6옴이면 전체 저항 얼마야?
9.
이거 안 했어? 이거 안 하고 그냥 끝났어? 저항 안 하고 끝났다고? 아닌데 VIR까지 쓰고 끝난 것 같은데? 예인병하네. 역수로 고쳐서 다시. 못 알아먹는 것 같으니까 다시 할게. 다 해도 돼? V는 계산할 때 어떻게 하느냐? 전압, 건전지가 갖는 거라며. 건전지가 1V, 1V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직렬 연결이라 부르지. 한 줄로 쭉 연결하는 거. 1V 1V 연결돼 있으면 전체적인 파워가 세져. 2V가 돼. 그런데 1V 1V를 이렇게 연결하면
1V.
이거는 그냥 1V야. 병렬로 100개를 연결해도 1V야. 대신 건전지 수가 많아지니까 사용 시간이 증가해. 선생님네 집에 이렇게 막 소리 나면서 비누방울 쏘는 거 별의별 장난감이 다 있어. 조카들이 항상 방문을 해가지고 비누방울 쏘는 거 이거 있더라고. 거기에 배터리를 하나 껴야 되대. 그러니까 배터리를 하나 껴가지고 비누방울을 쏘잖아? 비누방울이 퐁퐁퐁퐁퐁퐁 이렇게 나가. 근데 배터리를 두 개 끼면 더 세게 나가? 아니, 1시간 갖고 놀 거 2시간 갖고 놀 수 있게 돼. 그렇다고 비누방울이 더 세게 나가는 거는 아니야. 이거 똑같아. 배터리 병렬 연결하잖아? 그럼 사용 시간은 증가하지만 세기가 세지는 것은 아니야. 됐어? 전류 간다. 한빈아, 시험 볼 거니까 넋 놓으면 안 돼. 딴 데 자꾸 쳐다보지 마.
네.
1A랑 1A가 일렬로 연결돼 있어. 그럼 선생님이 전류라는 거는 전기의 흐름이고 물에 비유하면 물의 흐름이라 하지 않았나?
네.
강물의 흐름이라고 생각해봐. 강물이 계속 한 줄기야. 찢어진 적이 없어. 두 갈래로 나눠진 적이 없어. 계속 한 줄기야. 한 줄기라고. 괜찮아? 그럼 전체 강물의 흐름은 그대로 1A라고 할 수 있지.
2.
이 두 줄기가 합쳐지는 게 아니잖아. 여기서도 한 줄기, 여기서도 한 줄기. 근데 강물이 여기 1A, 여기 1A야. 두 물줄기가 하나로 합쳐졌을 때 여기서 재보면 몇 암페어야? 2암페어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다시 V는 언제 일정이야? 병렬 연결하면 세지지 않고 그대로 값을 가져. 맞아? 그런데 I는 언제 일정이야? 직렬일 때 일정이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어떻게 썼어? 간추려서 이야기해보면 V하고 I는 계산하는 방법이 다 있어. 어떻게? V는 직렬일 때 전체 V를 구하고 싶으면 합치면 돼. 병렬일 때 전체 V를 구하고 싶으면 합쳐? 아니, 일정해. 합칠 필요 없어. 안 합쳐져. 1V짜리 아무리 병렬로 많이 연결해도 2V, 3V가 되는 게 아니야. 이해가 갔어? 그런데 I는 도선의 연결이 직렬이면 전체 값을 구하고 싶으면 직렬로 연결돼 있다. 계속 1A다. 계속 1A. 그 1A를 다 더하는 게 아니야, 얘들아. 이해가 가? 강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물살의 세기를 재봤더니 1A래. 여기서 재도 1A, 여기서 재도 1A야. 뭔 말인지 이해가 가? 어. 강물이 나눠지기 전까지 직렬일 때까지는 계속 1A. 그런데 병렬이면 그거 두 물줄기가 합쳐졌을 때 1A짜리 물줄기랑 1A짜리 물줄기가 합쳐졌을 때 이제 강물이 어떻게 돼? 더 많아지고 폭도 넓어지고 그렇겠지? 몇 암페어가 되는 거야? 2A. 합이 된다니까. 그래서 이때가 일정, 이때가 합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V는 언제 일정이라고? 병렬일 때 일정. I는 언제 일정이라고? I 직선처럼 생겼지? 직렬일 때 일정. 알겠어? 이해갔어? 좋아. 그렇다면 마지막 저항. 저항의 합성. 3옴짜리 저항과 6옴짜리 저항이 일렬로 돼 있을 때 합성 전체 저항 얼마? 9옴이라고 했지? 그냥 더하면 돼. 그런데 병렬이야. 역수로 고친 다음 합쳐서 다시 역수 취하면 돼. 여기서는 그냥 합치면 돼. 이게 무슨 말이냐? 각자 역수로 고쳐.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 더해.
8분의 6분의 2였는데 8분의 9.
곱분의 합이지? 이렇게 되겠지? 맞아? 맞냐고.
예.
곱분의 합이 될 거 아니야. 곱으로 통분하고 6, 3 되니까 더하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예. 예.
다시 역수. 다시 역수. 그럼 합분의 곱이 되겠지? 합분의 곱으로 구해도 괜찮아. 전체 합분의 곱으로 구하면 얼마야? 합
2
9분의 곱 18. 그래서 얼마? 2옴. 구하는 기본 방법은 뭐라고? 역수?
수.
다시 합쳐서 다시 역수. 그런데 간단하게 어떻게 구해도 된다고?
합분의 9.
합분의 곱. 이거 여러 개일 때 안 돼. 두 개일 때만 되는 거야. 눈으로 확인했지? 왜 합분의 곱인지? 원래 통분할 때 곱분의 합 되잖아? 그런데 다시 역수 취할 거니까 합분의 곱이 된다고. 괜찮아? 근데 이것도 두 개일 때만이지. 세 개일 때는 안 되지. 알았어? 자, 그래서 VIR 계산하는 건 다 알았어. 그럼 본격적으로 실전으로 가볼까? 나 이거 지워도 돼? 근데 눈깔들이 왜 이렇지? 여보세요? 주무시는 거 아니죠?
3옴, 6옴, 2옴, 4옴. 아니다, 3옴, 6옴 맞지? 3옴, 6옴, 18V. 이게 꼬마 전구, 이것도 꼬마 전구. 꼬마 전구 두 마리를 18V에 연결했어. 여기서 사용하게 될 V, I, R 전체 A, B 까지 구해볼까? 이게 A, 이게 B 하고, 두 번째 3옴과 6옴이야. 이번엔 이 꼬마 전구를 직렬 연결해 볼게. 그리고 18V에다가 연결했어. 그러면 전체 VIR은 얼마일까? A에선 얼마고 B에선 얼마일까? 이게 A, 이게 B야. 선생님 요거 해줄 테니까 저거 해봐. 나 간다. 해도 돼? 선생님 아까 전기를 처먹는 건 누구라 그랬어? 결국 전기 에너지 처먹는 건 저항이야. 그럼 저항에 맞게 전기를 어떻게 처먹나 잘 봐야 돼. 아직 중학교 졸업 못한 거야. 이거 못했으면. 알겠어? 중학교 2학년 과정이야. 어? 나 해도 돼? 친절하게 알려드리면 감사한 줄 알아야 돼요. 아시겠어요? 선생님 이걸 안 하고 그냥 진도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알거나 말거나. 그치? 응? 내가 해주는 거잖아. 중학교 건데. 그치? 잘 봐야 돼. 지금 잘 봐야 돼. 지금 그렇게 동태눈깔 하고 있으면 안 돼. 자, 전체 VIR이야. 얘네들의 관계는 V는 IR이야. 맞아? 이거 두 개 곱이 V로 나와야 돼. A하고 B가 에너지를 처먹을 거야. 어떤 에너지를? 전류도 먹고 전압도 먹는 거야. V는 IR에서 전기를 먹는 건 R이라니까? R이 전류도 먹고 전압도 먹을 거야. 근데 어떻게 먹나 잘 분배해주면 돼. 먼저 전체 값을 구해야 나눠주지. 전체 V 얼마야? 18V 좋아요. 전체 저항 얼마야? 윤한빈, 전체 저항 얼마야? 빨지 마. 전체 저항 얼마야? 9. 둘이 합치면 돼. 그냥 9야. 그러면 윤한빈, 전류 얼마야? 윤한빈 좀 패줘.
6 6.
여기다 써야지. V는 IR이라고.
네.
이렇게 곱하면 이 새끼가 나와야 된다고 써놨지.
2, 2,
너 죽을래? 몰라도 구할 수 있어. 왜? 우리는 아는 공식이 하나 있으니까 빈칸 하나, 공식 하나 구할 수 있지? V는 IR. 여기 얼마? 2A. 맞아? 어. 그럼 이제 여기도 채워봐. 윤한빈 A 저항 얼마야?
나요.
고서준 A 저항 얼마야?
3,
3. B 저항 얼마야? 6. 써있잖아, 써있잖아. A, B. 됐어? 응. 그렇다면 여기 중에 뭐 먼저 쓰고 싶어? 여기가 관건이야.
I, 7,
도선의 연결이 직렬일 때 누구 일정? 직선처럼 생긴 I 일정이라고 했어, 안 했어?
7,
직렬일 때 I 일정. 됐어? 그럼 I를 똑같이 주는 거야.
네,
어떻게?
2,
이렇게 똑같아야 돼. 2, 2. 됐어? 그런데 V는 IR이니까 여기 얼마? 6. 여기는 12. 좋아요. 그럼 여기에서 요런 빌드가 숨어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잘 봐. 도선의 연결이 직렬일 때 I는 일정이야. 대신 전압은 나눠서 처먹었어. 6, 12로 다시 합치니까 전체 18 돼, 안 돼? 아, 제대로 돼. 이렇게 나오면 맞은 거야. 검산도 한 거야, 지금. 게다가 V하고 R은 무슨 관계지? 비례 관계지. 떨어져 있으면? 저항이 3대 6이야. 전압도 1대 2네. 두 배 큰 놈이 많이 먹었네. 비례 맞잖아? 1대2? 여기도 1대2. 그래 안 그래? 어, 잘 사이좋게 나눠 먹었구나. 큰 놈이 많이 먹었네. 그럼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이거. 앞에 거. 혹시 제 강의 실표 보신 분?
네, 봤어요.
저 11, 11, 11, 11 그 다음 어디예요?
9요.
9예요?
네.
나 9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야, 씨, 14셔도 꽉 찬다고? 아, 가운데 니네 띄어앉게 해서 그렇구나. 그치.
잘 되느냐? 자, V부터 써. V 얼마야? 18. 좋아요. 저항 얼마예요? 이거 2예요. 합분에 곱하시라 그랬죠? 3하고 6 조합은 외울만도 해. 하도 좀 많이 나와서 9분의 18. 맞아? 2. 그러면 요거는 나와야지. 얼마? 여기 얼마? 9. 좋아요. 자, 그럼 A하고 B한테 분배해줄게. 분배할 때 누가 일정하게 분배되나 누가 나누어 먹나 이걸 봐야 된다 그랬지? 그럴 때는 저항의 연결이 뭐구나 지금? 병렬이라서 누구 일정이구나? V 일정이구나. 그럼 V를 여기서 따와서 똑같이 다 써야지. A 저항 따로 B 저항 따로 3, 6 쓰고 나면 가운데 채울 수 있지? 3, 6, 18, 6, 3, 18. 어머? 이번엔 누구를 똑같이 먹고? 전압을 일정하게 먹고 전류를 나눠서 먹었는데 이거 합쳐서 다시 이거 나오면 성공이지. 제대로 구한 거지. 숫자 이상한데 하나도 없지. 됐지? 선생님 이건 합쳐서 이게 안 나와요. 그건 그럴 수 있어. <laughs> 저항은 그럴 수 있어. 건드리지 마. 알았어? 저항은 뭐 역수로 했다가 합쳐서 역수 해갖고 이렇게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거기는 건드리지 말으라고. 됐어? 알았어? 좋아요. 그렇다면 전류하고 저항은 무슨 관계? 붙어있으니까 반비례 관계? 반비례 관계 맞나? 기가 막히네. 완전히 제대로 구했네. 그치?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야. 마지막 하이라이트 고! 한빈아 자는 거 아니지? 눈빛이 왜 이렇게 촉촉해? 선생님 부담스럽게. 느끼해 죽겠어. 어? 눈깔이 똑바로 안 떠? 이렇게 촉촉한 눈망울로 선생님 쳐다보고 있어. 이유가 뭐야? 감동적이야? 어? 수업이 감동적이니? 돌아버리겠네. 자, 깜찍하게 2옴, 2옴, 2옴으로 가봅시다. 18V. 한숨 쉬지 마, 이 새끼야. 어떤 새끼 한숨 쉬냐, 이렇게 크게. 어? A, B, C 간다.
아,
해 얼른.
너가 뭘
뭘 하냐고? 뭘 하긴 뭐해. 뭐 빤한 거 물어봐. VI야. 뭐부터? 전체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분배. 근데 이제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얘들아, 요거 요렇게 보여야 된다. A 플러스 B 세트 그리고 C가 직렬로 보여요.
예.
이렇게 보여야 돼.
네. 예.
그럼 이거 합분의 곱 먼저 할까?
예.
합 얼마? 4.
4, 4,
곱 얼마? 4. 아이고, 그럼 이게 뭘로 보여야 돼? A 플러스 B가.
1.
A 플러스 B가 일단 1옴으로 보여야 돼. 그 다음에 재분배해줘야 돼. 이해가 가? 먼저 요렇게 나눠. 해봐. 고. 여기까지는 할 수 있겠지 이제. 야, 은 언제까지 코로나냐?
다음 주에 와요.
다음 주에는 오겠지? 이 새끼 아프대?
아니요.
어. <laughs> 휴가 공무원?
ABC도 다 보이는 거예요?
뭐라고요?
세 개 다 보여야 돼요. ABC 왜 그렇게?
그럼요. 당연한 걸 물어요.
네, 다 했어요.
아,
예.
당연한 걸 물어요. 나 해도 돼요?
네.
몇 볼트?
네, 18이요.
18볼트? 그리고 A 플러스 B 그리고 C 이렇게 있는 거지 일단.
네.
그러면은 지금 A 플러스 B하고 C의 관계는 직렬이지? 전체 저항 얼마? 3옴. 이건 구했어? 1하고 2니까 더하면 3이지 뭐.
네.
그럼 6, 38이지?
네.
근데 직렬인 게 6, 6이겠지?
네.
저항은 한 놈은 1옴, 한 놈은 2옴. 그래서 여기가 6, 여기가 12. 요거 다시 더해서 18, 여기는 1점. 어우 좋아, 아름다워. 그런데 문제는 이거 다시 한번 나눠야지.
네.
요거 박스 친 부분을 다시 한번 분배해야 되지 않나? 누구랑 누구로? A와 B로. 인정?
네.
요 박스 친 부분의 값을 다시 한번 나눠줄게. 뭐 1점으로? A하고 B는 병렬이었어.
네.
전압 일정이야. 6, 6. 저항은 2, 2였거든? 2, 3은 6, 2, 3은 6. 이렇게 하지. 이 말 이해가?
아니요.
왜 이해 안 가? 여기 원래 저항이 2, 2였어. 맞지? 그래서 원래 저항 썼지? 여기 2, 2였다고? 셋 다 2, 2, 2였던 거잖아. 맞아? 근데 얘네 둘의 관계는 뭐라고? 병렬. 근데 얘네 둘 합쳐서 전압 얼마였다고? 6. 그럼 이 6을 어떻게 분배하라고? 병렬이니까? 일정하게. 여기도 6, 여기도 6. 저항 2, 2. 여기 채우는 건 1도 아니지. 얼마? 3, 3. 됐어?
네.
자, 마지막 진짜 할 줄 아나 한번 보자. 좀 쉬었다 마지막 할까?
네.
죽겠어? 응, 그래.